반갑습니다. 란조입니다. 오늘은 입양하세요 술래잡기, 좀비 술래잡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분 됐고요. 바로 출발해서 사람들을 물어뜯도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약 빨고 한 잔, 두 잔, 세 잔, 네 잔, 다섯 잔. 속도 좀 볼까? 와, 와, 엄청 빨라. 와, 이거 못 도망가. 얘들 다 죽었어. 그리고 이거 좀 엉성하거든. 대 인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어디 애들이 어디서 숨었지? 애들을 먹고 싶다. 인간을 먹고 싶다. 인간을. 애들아 어딨네? 애들이 숨어있을 장소가 딱 보이는데 이쪽 풀장 위쪽에 안쪽에 숨어있을 것 같고 이쪽 물속에 들어가는 거 아니지? 다 잡아먹힌다고. 아, 안되겠어. 벌써 일 분이 지나버렸잖아. 한 잔 더 빨아. 달려! 란좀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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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더 먹을 수 있나? 몇 잔이나 빠는 거지? 어, 좋았어. 어, 근데 이거 생각보다 땅이 넓네, 여러분들. 안되겠다. 더 빨아. 더 빨아. 한 잔 더, 두 잔 더. 막대사탕 먹고. 어, 근데 진짜 애들 너무 잘 숨었는데요? 와, 뭐야. 야. 어. 와! 와! 아그작, 아그작, 아그작. 동료가 생겼다. 아, 너 너무 흔한 데 숨었어. 좀비로 변해라. 가자, 가자, 가자. 빨리 사람들을 찾아. 사람을 먹어라. 가! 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지금 몇 명 남았는지 지금 볼 필요도 없이 지금 벌써 이 분이나 지났습니다, 여러분들. 와, 이거 혼자서 하기에는 맵이 너무 넓은걸? 그래도 애들을 잡아먹으려면 열심히 뛰어야 돼. 아, 더 먹자. 마테사탕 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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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어, 좀비, 좀비. 아, 또 여러분들 근데 진짜로 도대체 너희들 어디 숨었니? 이런데 뒤쪽에 숨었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 사이? 어? 아, 어, 설마. 어, 끼는 줄 알았어. 이쪽? 등장 밑이 어둡다고? 이쪽? 이쪽 위에 숨어있는 친구가 한 명도 없잖아. 아, 진짜 어디 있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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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이게 점프가 가능하구만. 그, 그렇다면 이 집 쪽에 이 통로 안에? 아, 통로 안에 아무도 없어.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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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와라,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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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그리고 집 쪽에는 들어가게 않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이 외곽 쪽만 살펴보면 됩니다. 야, 이거 술래잡기가 숨바꼭질이 되어버리는걸? 다시 이쪽으로 와서 여기 숲 한번 제대로 검사를 해볼게요. 오! 발견했다! 발견했다! 가! 아, 아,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왼쪽, 오케이! 아그작, 아그작. 어, 어, 사과 맛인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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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애기로 가서 인간을 먹어라. 자, 제가 두 명 잡았고요. 어, 아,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여기야, 한 명 감염시켰네. 어, 자, 이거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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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넌 죽은 목숨이다, 이 자식아. 타기. 아그작, 아그작. 음, 프레임, 프레임 맛있어. 가서 인간을 잡아라. 오 분 지났어, 오 분. 야, 지금 다섯 명이었지. 일, 일, 이, 삼, 사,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아, 그럼 여섯 명 정도 남았다는 얘기인데, 역시 그래도 좀비가 많으니까 어디선가 희생자가 발생하긴 하구만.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오, 어, 뭐해, 뭐해. 빨리 인간을 잡아. 아, 아, 여기 위로도 못 올라가는군. 그렇다면은 애들이 어디 숨어있을 만한 곳, 그런 곳에 숨었다는 이야기인데. 어? 폭포수 뒤? 간다! 폭포수 비어있게. 여기 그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걸어서 올라가자, 걸어서. 와, 여기 위에 있다, 있다, 있을 빌이다. 오른쪽? 아, 오른쪽으로 올라가면 되겠다. 등산하자, 등산. 등산하자, 등산. 다 왔다, 다 왔다. 아무도 없네. 사람이 지나간 흔적이 아무것도 없어. 다시 캠핑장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아무도 없는 것 같고. 오, 오른쪽에, 아, 이거 뭐야. 깜짝 놀랐네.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니? 여기 없고. 설마 이 집 안쪽에? 집 안쪽에 없고. 더 이상 애들이, 오, 뭐야? 방금 분명히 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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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잡아! 아! 아! 어, 여기 위에 있다, 여기 위에 있어! 빨리 올라가자, 빨리 올라가자. 야! 아, 이거 속도가 빠르니까 클릭을 하기 힘드네. 과연 이 친구가 이 분 동안 살아남을지. 아그작, 아그작. 브레인. 예. 오, 아그작 쩝. 아기로 해라 인간. 누군가 또 먹혔군. 생존자 있나요? 다 먹힌 것 같은데 지금 애들 한 명 있나 보다. 한 명 있나봐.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오! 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먹었어 먹었어. 자, 아, 한 명을 못 잡았네. 아, 입양수호대가 왔다니. 아, 가기 전에 빨리 먹어야겠다. 한 명이라도. 오케이. 어딜 도망가려고. 영원히 나랑 좀비하자. 더 살아있는 생존자. 어, 안돼. 이렇게 입양섬은 좀비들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입양수호대가 와서 몇 명의 생존자를 구하긴 했지만 나중에 입양수호대도 먹어야겠다. 생존자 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다. 아! 어, 안녕하세요? 어, 여긴 어디야? 어! 어, 어, 좀비는 출입 금지구나. 언제까지 떨어지는 거야? 생존자는 한 명, 두 명. 입양수호대를 빼고 두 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두 명. 어, 위장 스킨까지 했네, 하얀색으로. 그럼 여러분들 바꿔서 제가 쫓기는 사람 입장이 돼볼게요. 한번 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얘는 뭐야? 아, 어디에 숨지? 이 마땅히 숨으려고 하니까 내가 다 한 번씩 둘러본 곳밖에. 아, 아하, 여기가 있었지. 자, 이쪽으로 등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았어, 좋았어. 올라가자. 아까는 속도의 포션이 있었는데 어른이라서 점프가 더 높게 뛰거든? 여기 있으면은 이 사람들이 뭐하는지 싹 다 보인다고. 그러면은 안성맞춤 액션. 아, 이건 아니고 앉기. 앉기로 해야겠다. 더 없나? 박수 안 되겠고, 인사도 안 되고, 댄스는 절대 안 돼. 어, 앉기로 가자. 앉기. 앉기. 좋아. 이거 멀리서도 잘 안 보일 거거든요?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갈까? 어? 여러분들 잠깐만요. 어? 아, 머리가 조금 보이긴 하는데 좀 더 깊숙한 곳 없나? 여기는 안 되고요. 요쪽, 요쪽, 요쪽. 요쪽이 좀 깊숙해 보인다.
아, 머리가 좀 튀어나왔다. 어쩔 수 없구만. Go go. 아, 시작을 하고 있었네. 아그작 아그작 쩝쩝냠냠. 이미 한 명이 좀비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오, 여기 왼쪽에 지금 좀비 한 명 있어요. 좀비한테 먹히기 싫다고. 여기 오른쪽에, 오른쪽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죠? 어, 좀비 여기 있다. 너무 찌끄매서 잘 안 보이네. 속도가 엄청 빨라. 그리고 어, 뭔가 찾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이렇게 오면은 어, 여러분들 오고 있거든요 저한테. 여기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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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스 포인트. 오, 딴 곳 가나? 아, 여기 왔습니다. 아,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아, 좋았어. 다시 돌아오나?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한 명도 안 보여요 지금. 여기 위쪽에 좀비 수영하고 있고. 자, 다행스럽게 여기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두 시에 종료요. 팔 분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좀비가 지금 아마도 두 명인 것 같아요. 여기 가운데 두 명 있네. 좀비 한 명 이쪽으로 오고 있고요. 아마도 여기 못 찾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 여기 왔어요. 설마 안쪽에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아, 대충 훑어보고 가는구나. 그니까 못 찾지. 안되겠다. 나의 위치를 좀 알려줘야겠어. 여기서 춤추고 있을게요. 여기. 오, 쉣. 뭐야? 아, 얘들 위장 스킨이었네. 돌멩이로. 돌멩이 위장 스킨 했어. 이러니 찾기 힘들지. 너희들 어디 숨었냐? 여기 내 장소인데? 저기 밑에 숨어 있었다고? 무서워서 올라왔구나 너희들도. 오야, 왔다! 우리 본 거 같거든 멀리서? 아, 여기 좀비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데 모르네. 와, 이렇게까지 해주는데도 모르네요. 그리고 얘들 여기 검은색 여기 안에 있으니까 안 보인다 아예. 오, 야, 진짜 안 보여 여러분들. 와, 뭐야. 와, 어두워지니까 진짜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 일단 저는 얘들을 죽여야겠다. 제일 방정스러운 backflip으로. 아니다, 댄스 쓰리 간다. 여기야 여기 얘들아, 좀비들아. 여기 맛있는 돌멩이 두 명 있어. 돌멩이들 여기 춤추고 있네 여기서. 오, 좀비들 왔습니다. 발견했어요 저희. 손절하고 오케이? 만약에 올라오면 손절하는 거야 돌멩이들. 여기 여기 여기. 자, 이거는 봤겠지. 이것도 못 보고 간다고? 안되겠다. 와, 아, 여기서 안 보이네요. 그리고 애들이 너무 멀리 있어서 안 보이는데 제가 어, 저 왔다 왔다 왔다. 날 먹어. 아! 아, 아! 내가 먹힌 이유는 맛있는 식사를 하러 가기 위해서다. 간다 얘들아. 식사하러 간다. 따라단딴딴 따라단딴딴 따라단딴 따라다라단 따라단딴딴 따라단딴딴 따라. 아그작 아그작. 오케이, 한 명 먹었고. 아, 뭐야 이게. 아, 이렇게 여기 떨어버릴, 떨어져 버릴 수가 없어. 이 돌멩이 자식 저기 있다. 야 돌멩아, 너 속도의 포션 먹으면 안 되는 거 알지?
아그작 아그작. 오케이, 돌멩이 닭 다 잡았다. 통수 조심하라고. 이게 여러분들 같은 친구도 믿으면 안 돼. 같은 친구들한테도 장소를 들켜버리면은 좀비가 되면 따라간다. 여기 친구는 아마도 먹힐 운명이겠구만. 자, 그럼 여러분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